까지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어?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오, 이거
우리 팀 좀 센데? 우리 팀 좀 많이 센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팀 많이 센데?
네, 제가 해야겠다. 제가 왜 루시오 하죠?
어, 어.
<laughs> 제가 루시오 하자.
<laughs> 이건 메르시지.
아야.
빨대다, 빨대.
디보 디보. Hello. 칼펜이 그 눈치 없이 트레이서 하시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No, no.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렉스 있어? 어디?
렉스?
아, 있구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렉스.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되겠다. 트레이서 계속 죽겠다.
전투 모드를 준비합니다. 최적의 전략 구성 중.
야, 우리 팀 겐지 잘해. 제 겐지 시켜. 샤널 플레이 겐지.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어디가 아프세요?
I'm stream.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가 죽지 말고 잘해라.
겐지 one tree 팝챔. 150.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외국인이에요, 근데 참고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그래요?
아니, <laughs> 방송 중이에요, 밴드.
적을 발견.
망치가 뭐.
Monkey score, monkey score. Maybe monkey there always jump out me. Monkey up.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이서, 트레이스 비하인드, 트레이스 포인트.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Hear me?
잠깐만, 잠깐만.
Oh, no.
와.
어, care me, care me.
공격력 증폭.
이거 나 레전.
우리 다시 싸워요.
Oh, no, why?
이거 오바야, 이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What?
What?
아이씨!
절 믿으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 nice! 캐르페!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야, carry 한번 해줘?
캐 한번 해주세요.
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Monkey score, monkey score, monkey score!
어, 파라 기다려줘.
응, 안 돼.
강화 중.
<laughs> 안 돼?
명중시키겠습니다.
응, 안 돼. 어, 이거 파라가, 예.
거점을 잃었습니다.
의사가
화물을
안 돼?
필요한가요?
아, 근데 나 이거, 아니, 나 캐리 힘든데.
저지하십시오.
제가 왔어요.
너 방송 키고 그거 했잖아. 개무캐야.
아, 씨발.
방송 키고 그거 했는 거 어이가 없네.
공격받고 있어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일단 이겼어? 일단 이겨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일단 이겨줘? 됐어, 됐어. 죽으세요. 죽으시고 일단 죽으세요.
아니, 살려줘야지.
살려주고, 살려주고, 일단 살려주고.
치유의 물결, 가동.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안 돼, 안 돼. 아, 왜 안 죽어, 얘?
어?
강화 중.
나이스. 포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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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테트.
지원이 필요합니다.
벌하면 안 돼요.
I leave for 1 second.
제가 곁에 있어요.
벌하면 안 돼요.
영웅 죽지 않아요.
벌하면 안 돼요.
어, 내 윈스턴 kill. 어,
한줄 고수? 진짜?
한조.
야야야 갈래? 트랜스? 트랜스 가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야야 야야야.
참 놀라워요.
와! 그 전에 이거 미쳤다.
내가 트레만 봐줄게.
어, 트레
오, 함께 할게요.
필이야 필.
좋지 않네요.
디바 디바. 왜 이래 아까
자폭 떨궜어요.
아 뭐야 웃겨가지고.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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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디스콜.
아, 백필! 나 한줄 뭐야? 한줄 너무 아파 오바야.
맞지마 말고 쳐봐.
한조 메르시 다 맞춰.
내가 잡아줄게.
잡으러 오는데? 못 깼어 못 깼어 못 깼어. 한줄 됐어 한줄 됐어.
한조 one, 한조 합.
오케이?
어?
오케이 날
나 없어요, 아직.
시작할 거 같아.
한조 one.
솔 있어 솔 있어 솔 있어 솔.
아, 살고 싶은데?
네.
살았다.
빼빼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트랜스 플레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비트 되는데?
빼빼빼빼빼. 트랜스 플레이 트랜스 아
오케이, 그냥 초월 먼저, 초월 먼저. 나 이거 겐지까지 데리고 갈게요.
터지구나?
초월 써요, 초월 써야 돼, 초월 써야 돼.
비벼야 돼.
어!
티겐지 비트겐지.
와, 이거 안 되겠다. 비트 겐지 할까요?
될것 같은데? 내가 저 뺐어. 아이고. 나이스. 여기 제가 잡고? 제가 잡고? 아. 왜나 뭐야. 아, 먹을 뻔했다. 제가 갈게. 모기 컴이야, 컴이야. 됐어요? 됐어?
한조 한조 혼, 한조 혼 온다. 나가지 마.
어.
트레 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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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트레 잘랐는데? 한조! 메르시 한다, 메르시, 메르시 슬립!
터치만!
캐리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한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야, 원숭이 백도 노린다.
한조가
제가 딱 셀프리스 있을 때부터 랩
너무 잘하는데, 한조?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괜찮아, 우리 겐지가 너무 잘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인정, 인정. 자, 트레만 계속 볼게요. 막아드릴게.
자, 펄폭 5명 자고 펄펄!
야, 나노겐지, 나노겐지, 나노겐지 해줘야 돼.
윈스턴, 윈스턴!
아, 오바야, 오바야. 진짜 오바야. 아, 오바야. 아, 진짜 오바야.
아니, 궁까지 써.
아, 이걸 캐리해야 된다고. 이걸 캐리해야 된다고. 터치발, 개웃기면? 아, 잡았어, 잡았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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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디바.
하나, 바로 잡아. 이거 루시오.
나노겐지 이래도 다음에 해줘.
빨리 채워봐. 아, 근데 이거 마지막이라서 그냥 줄 테니까 검점 정리해라.
아이고.
하나 탱크공 없거든?
똥챔 궁이 너무 안 차.
남은 시간 30초.
그냥 그래. 아, 오케이.
쉽게 그냥 탱크공 없어.
갈려있는 거 내가 혼자 다 볼게.
말해봐, 말해봐. 쉽게 탱크니까 알아서 해.
정면으로 온다.
너너너너 나 꺼다 나 꺼다.
다 일로 온다. 와, 뭐야. 한조, 씨.
말해?
메인 메인 메인.
아! 아!
아, 님!
원시원 원시원.
멜스야, 멜스. 아!
아, 씨발. 메르시 피따길.
포인트.
메르시원 메르시원 메인.
추가 시간.
메르시원 비하인드 트레이서. 아야, 렉스가 캐리하는 건데.
아, 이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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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 이거! 내가 다 잡을게, 내가 다 잡을게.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메르시 짤. 루시 왔다.
루시우 루시우.
루시 one, 루시 데드.
나 진짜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아, 나 잘했다.
아니. 아니, 펄스 받고 왜 저한테 뛰어요?
어, 내가 잘함.
그거는 내가 봤을 때 트레스가 잘한 거야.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아, 근데 확실히 잘한다, 한조. 근데 할배 너 그 비밀 부캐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비밀부캐인데.
뭐, 너 방송 키고
어제 방송에서 하시던데.
비밀부캐인데. 그거 방송 실수로 켰어.
네가 잘못했네.
<laughs>
<laughs> 아, 오늘 난 듀오만 하면은 거의 5연승 하죠.
폴라베어 얘.
폴라베어가 누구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폴라베어 뭔가 머치킨 같은데.
제가 여기 있어요.
치킨이 갑자기 치킨 먹고 싶고 좋아요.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LA 처갓집 치킨 있는 거
아이들이 올 것이 아니란다.
아시는 분?
공격 시작까지 30초.
토르비욘 어울려요, 토비님. 좋아요.
고소할게요.
<laughs> 뭐하냐고. 빠탄산 하자.
오, 피했다.
아, what's come? I think play para, play para. 샤넬 play para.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I play Mercy.
5,
제 루시보단 메르시
제가 왔어요.
4, 3, 2, 1.
제가 할게요 그냥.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I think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락스 플레이 한조 or 위도. 좋아요.
오리사오 같은.
이거 오불타고 나 초월 되게 빨리 채울 수 있어.
강화 중. 제가 여기 있어요.
한조 나 한조.
어?
<laughs> 스위치 파라, 스위치 파라.
아, 레이서, 비하인드 트레이서.
저한테 오세요.
트레이서 비하인드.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터졌다.
잠시만, 잠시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도망가자.
의사가 필요한가요?
도망가도 아, 아니 뭐?
적을 쫓아주세요.
아니 스위치 파라, 스위치 파라.
훨씬 낫네요.
You can't do anything.
야.
치유의 물결, 가동.
어우!
발키리 용감하면 뚫을 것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거 뚫을 것 같아. 근데 나 초월도
핵 받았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원일인데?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투일인데? 뭐이라, 뭐, 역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와!
가세요.
아.
제가 지원해드리죠.
비하인드 트레이서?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지원이 필요합니다.
살리는 중? 살렸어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테스트 원,
갈까요? 아, 안되겠구나. 없구나. 트레이서, 트레이서.
테스트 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테스트 원! 리얼 원!
공격력 증폭.
가자, 이거 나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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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영웅 공격력을 일어나세요.
못 들어가겠다, 이거.
안 보여, 안 보여요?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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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원이야.
와, 뭐야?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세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모이라 내 뒤에. 한조?
치유의 물결, 가동.
도와줄게, 도와줄게.
죽였어.
우리 다시 싸워요.
그거 흑 잡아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뺐어, 뺐어. 따라와봐, 따라와. 에, 뭐이라, 뭐이라.
구슬 달아, 구슬 달아, 나 못 가. 구슬 줘야 돼, 저거.
아, 야, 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이러다 못 돌겠는데?
아, 이거 팔아야 될 것 같은데. I think 플레이 팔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Please play 파라. 나또 위도. 그래, 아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아, 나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me, 트레이서 me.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살리러 가자. 이거 막아줘요. 아, 못 살리겠다.
어, 쏘자.
제가 함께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에, 디바 behind, 디바 get back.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거 들어? 그거 실실. 아, 갈래, 갈래, 나 들어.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어, 들어.
속 받았어, 속 받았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초월 써야 될 것 같아.
영웅이
어, 나이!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죽지 않아요.
메르시, 메르시 죽여버려. 어, 나이스.
아, 1, 3.
치유의 물결 가동.
하니까 바로 이기죠, 역시.
다음 턴 용검.
제가 여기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네. 샤넬, 친한가? 아, 와, 진짜 약간, 왜 이러세요?
공격력 증폭.
그냥 트레이서.
제가 함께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케어해야 돼, 라인 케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왜 스콜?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와, 한탄창.
공격력 증폭.
뭐야?
제가 왔어요.
왜 나뭐 이거.
포인트 트레이서.
가면. 야, 왜 테스트 스콜. 테스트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치료 공급기가 준비됐습니다.
잡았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스콜?
영웅은 일어나 죽지 않아요.
아, 돼? 헤매매?
절 믿으세요.
헤매매?
힐 중, 힐 중, 힐 중, 힐 중. 매트리스 좀 해줘. 나이스.
잡았어.
제가 보살펴
잡아줘, 제발. 나이스.
가볼래?
왜 안 줘? 포인트 안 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I can hear you.
세가. 오케이. I test. You use Prissy. I test for you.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왔어요.
야, 궁 다 써, 궁 다 써.
도와주세요.
나 트러스트.
오브미, 오브미.
계속 움직입시다.
What?
You use?
우리 라인 위치 봐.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누가야?
좀 낫네요.
메르시 1대1 이겼고.
아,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 이거.
강화 중.
나 죽었다.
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진짜 할 것이 샤넬, 씨.
누군데?
외국인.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님, 일어나.
3명 동시 처치.
좋아요.